야, 종수야. 니 옛날에 가방 어떤 거 들고 다녔노?
가방. 그거 학교 앞 문방구에서 산 고무 냄새 나는 가방 기억 안 나나?
허허, 기억나지? 지퍼도 잘 안 닫히고 어깨끈은 하루만 매면 늘어져서 결국 고무줄로 묶어댔지.
그래서 우리는 가방끈이 아니라 진짜 고무줄끈 세대다.
맞다. 조금만 책 많이 넣으면 끈이 찡 하고 늘어져서 등이랑 가방이 따로 놀았다 아이가.
어깨 아파서 신문지 돌돌 말아서 끼우기도 했고, 어깨끈 끊어지면 집에 있는 고무줄, 빨랫줄 다 총동원했지.
그러고도 그 가방을 몇 년씩 썼다. 지금 애들처럼 계절마다 새 가방 꿈도 못 꿨다 아이가.
나는 중학교까지 같은 가방 썼다. 가방이 아니라 거의 진급 동지였다.
하하하. 심지어 겉은 가죽인데 안에는 종이 깔려 있어서 비 오면 종이가 불어서 이상한 냄새 났던 거 기억나나?
맞다. 비 오는 날엔 책보다 가방이 먼저 젖었다. 가방 열면 책이 아니라 수건이 들어있어야 했어.
근데 또 애들 사이에 괜히 가방 비교는 했지. 니는 샘소나이트가? 와, 지퍼 두 개다 이러면서.
그런데 가방보다 더 창피했던 건 도시락 가방이다.
맞다. 노란 비닐백에 도시락 넣고 국물 새면 손잡이까지 미끌미끌해졌지.
그 냄새 기억나나? 김치국물 고무줄, 철, 뚜껑 냄새가 섞인 그 정체불명.
허허허. 근데도 그 가방이 귀해서 매일 물티슈처럼 빨고 또 빨고 썼다.
요즘 애들 책가방 보면 말이야, 유에스비 충전 포트 달리고 바퀴 달리고 물도 자동으로 나올 기세다.
가방이 아니라 거의 모빌리티 수준이다. 그리고 무조건 브랜드, 가방의 이름보다 로고가 더 크대이.
우리는 가방에 사인펜으로 이름 세 번이나 써도 결국 누가 들고 갔는지 모르고 돌아오더라.
그래도 그 고무줄끈 가방 하나에 책도 넣고 도시락도 넣고 친구랑 돌도 나눠 넣고 그 안에 추억이 가득했다.
그 가방 메고 언덕길 뛰던 시절이 문득 그립다. 어깨는 아팠지만 마음은 참 가벼웠지.
맞다. 지금은 백팩 하나도 스마트해야 한다지만 그땐 고무줄 하나로 버텨도 웃음이 있었지.
결론은 우리는 가방끈이 짧은 게 아니라 고무줄처럼 즐겼다.
황금오후TV, 우린 그렇게 늘어나고 또 늘어나며 살아왔다 아이가.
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